안녕하세요. 유희왕 카드를 뽑는 남자 뽑기 이호입니다. 오늘은 이거 소울퓨전 뭉텅이를 뽑아볼 건데요. 제가 뭉텅이라고 말한 이유는 보통 카드가 되면 한 상자에 한 30개씩 들어있는데 제가 가는 곳은 애들이 많다 보니까 그 상자를 뜯어가지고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13팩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어쨌든 썬더 드래곤들을 뽑아보려고 하는데 어쨌든 이걸로 소울퓨전 뭉텅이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팩. 다이너 레슬러, 시스테고, 이터널 갤럭시, 오르페골 아인자즈, 네원용 썬더 드래곤, 썬더 드래곤이네요. 오르페골 플라임, 썬더 드래곤들은 따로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튼튼하네. 튼튼한 게 들어있으면 좋은 게 들어있을 확률이 높다는데 잘 모르겠고 어쨌든 좋은 거네요. 다이너 레슬러 판크라톱스, 범용 카드로 자주 쓰이는 카드죠. 이게 레얼리티 컬렉션인가? 그런 쪽에서는 이게 슈레 이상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거기서 슈레를 뽑은 게 많이 있어가지고. 오르페골 아인자츠, 갤럭시 프리스트, 뇌조령 썬더 드래곤, 그리고 용전란. 이번 거 튼튼하네. 다이너 레슬러 스테고, 이터널 갤럭시, 일색즉발, 벨스파다 파라디온, 그리고 울트라 레어인 갤럭시 아이즈 솔플레어 드래곤이 나왔네요. 이거보단 뇌신용 썬더 드래곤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다이너 레슬러 카포에렙토스, 네크로벨리의 신전, 네크로벨리의 옥자, 다이너 레슬러 킹 티 레슬, 사이버넷 퓨전. 그냥 소울 퓨전도 그냥 다 팩이 튼튼한 것 같아요. 다이노 레슬러 카파프테라, 투맨 세일즈맨, 월드 다이너 레슬링, 통행증세, 살라멘 그레이트 아트, 네크로벨리의 신전, 살라멘 그레이트 강림, 갤럭시 프리스트, 네원용 썬더 드래곤, 심연의 선고자가 슈퍼레어로 나왔네요. 뭐 했었는지 모르겠는데 처음 보는 카드거든요. 살라멘 그레이트 팔코, 살라멘 그레이트 기프트, 오르페골 디베르, 쿠마모루, 갤럭시 트랜서.
살라멘그레이트 폭시, 크롤러 파라디온, 패러렐 펜처, 빛의 정령 디아나, 살라멘그레이트 아트. 제가 원하는 건 슈레 이상의 썬더 드래곤인데, 살라멘그레이트 미어, 썬더 드래곤 스트리마, 살라멘그레이트 성역, 오르페콜 스켈레촌, 데블리철 북스톤, 다이플렉서 키메라, 백뢰 썬더 드래곤, 컨센트레이트, 오르페콜 카노네, 갤럭시 트랜서. 이제 3팩 남았네요. 한 10개 깠나봐 이제. 살라멘그레이트 폭시, 오르페콜 코어, 비볼파크, 묘지기의 영술사, 그리고 데블리천 펜슬벨. 살라멘그레이트 미어, 썬더드래곤 퓨전, 묘지기의 신직, 뇌수령 썬더드래곤, 오르페콜 바벨. 아, 마지막 한 팩인데 슈레인 내왕용인가 내원용인가 뭐 그런 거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다이널레슬러 판크라톱스, 오르페콜 어택, 갤럭시 브레이버, 뇌조령 썬더드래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융합인 걸 보니까 융합빛 나올 것 같은데? 오, 뇌신용 썬더드래곤이 나왔습니다. 오, 제가 원하는 게 그래도 하나 나왔네요. 어쨌든 일단은 슈퍼레어 심연의 선고자. 1500 라이프를 지불하고 종족과 속성을 선언하고 발동할 수 있다는데, 아무래도 묘지에 보내는, 아니, 묘지에 보내거나 상대를 묘지에 보내거나 아니면 자신의 카드를 묘지에 보내거나 뭐 그런 용도로 쓰는 것 같은데 이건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이번 거기에서 새로 나오는 갤럭시 아이즈 솔플레어 드래곤, 솔직히 뭐에 쓰는지 잘 모르겠네 이것도. 그리고 썬더 드래곤 덱에서 가장 높은 걸 갖고 있는 어쨌든 뇌신용 썬더 드래곤입니다. 다행히 제가 원하는 카드가 단 한 장은 나왔네요. 그래도 썬더 드래곤 할 때 이걸 주축으로 쓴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융합포대? 어쨌든 그렇게 쓰는데 어쨌든 그래도 하나라도 나와서 다행이에요. 아, 거듭해서 말하는데 솔직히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뭐 어쨌든 오늘도 뽑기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